사행시를 짓긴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사행으로 되어 있는 4형짜리
희망을 가져. 미래를 바라봐.
작품이 좋다 하더라도 형식에 맞춰서 제출하지 못했기 때문에 얘는 일단 빵점입니다.
네, 그쵸. 빵점이죠. 네.
아, 아쉽네요.
2,
이번에도 당첨될까요?
판,
판돈을 걸고 도전해봅니다.
4,
사람들의 시선을 무시하고 판단력을 발휘하세요.
판.
뭔 소리야?
오, 잘 썼는데요?
뭔 소리야?
근데 그거 있잖아요.
<laughs>
막 블랙잭 같은 거.
아, 사람들의 시선을 무시하고 네가 줏대 있게 걸어라. 약간 이런 거구나.
당첨, 판돈, 시선, 판단력 이런 것들이 그 맥락 안에서 다 어울리잖아요. 사행시를 이 정도로 짓는 거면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네, 잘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삼행시는 빙신?
네.
빙승입니다.
왜 좋아하지? <laughs> 빙신을 따르는 신도신가요?
<laughs>
빙신도?